오늘의 SPINEFITTER 동작은요, 사이드 킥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은 불안정한 지면에서 측면을 이용한 코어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바닥측 다리 밑에 SPINEFITTER를 세로선에 두고 팔꿈치를 구부려 구십 도로 두고 측면을 바라보고 눕습니다. 그 상태에서 어깨가 으쓱하여서 몸이 무너지지 않게 바닥을 밀어주시고 척추도 아래로 떨어져서 척추를 세워주면서 중립을 맞춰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다리를 골반 넓이로 들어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발목을 당겨서 앞쪽으로 가져옵니다. 내쉬는 호흡에 발을 풀어서 뒤쪽으로. 자, 한 번 더 마시고 이때 무너지지 않도록 중립을 유지합니다. 자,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돌아오고 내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다리를 길게 뻗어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다리를 그대로 들어 올릴 겁니다. 내쉬고 다운, 다시 마시면서 내쉬면서.